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아, 우리 고객님, 제 잘 찍히고 있나요, 무릎이부터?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 우리 고객님 출발지가 혹시 어디였죠?
경주입니다.
네, 얼마나 혹시 걸리셨죠?
아, 오늘 5시간 걸렸습니다.
네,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오신 고객들은 다 5시간이네요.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 차량 지금 저희가 이제 출고하고 있어요. 네, 비가 와서가지고, 네, 이제 고객님 나중에 세차 한번 입고 한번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차량 저희가 오늘 고객님 타시던 차도 제가 처분해드렸고, 그리고 이렇게 차도 이제 구매하셨어요. 혹시 오늘 결과 마음에 드시나요?
네, 오늘 엄청 마음에 듭니다. 뭐, 차 매입도 잘 해주셨고, 차도 좋은 차를 소개 잘 시켜줘갖고, 좋은 차 끌고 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고객님, 그 타시던 차량도 제가 잘 처분해드린 거 맞나요?
예, 너무 잘 처분해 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우리 고객님 또 제 증인이시니까 예, 늘 지켜봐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하체까지 다 봤잖아요.
예,
하체 지금 저희가 예산을 그래도 최저로 잡았는데 우리 고객님이 저랑 처음에 오실 때 잡으셨던 그 예산 그대로인데 제가 트림을 많이 올렸죠?
예, 그렇죠.
네, 스마트로, 그쵸?
예, 그렇죠.
네, 원래 스타일 스페셜을 보셨다가 네, 올렸고, 차량은 지금 하체도 같이 봤잖아요.
예, 예, 예.
하체 어떻던가요, 고객님?
아, 너무 깨끗합니다.
그렇죠. 흠자국 전혀 없죠?
예,
네, 아무튼 잘 타시고 늘 안전운전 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한테 끄지 마시고 그대로 주십시오, 고객님.
예,
네, 감사합니다. 두 분 편하게 계세요?
네.
네, 이 차량은, 다음 차량은 저 IG, 네, 찍으러 이제 가고요. 이제 엄청 기다리고 계세요. 포항에서 이제 고객님이신데 저한테 뭐 차도 보시지 않은 상태로 계약을 다 끝내신 차량입니다. 네, 빨리 보내드릴게요. 아, 이 차량은요, 네, LF 쏘나타고요. 16년형 모델이고 스마트 트림입니다. 네, 무사고 차량 성능검사 all A를 받았고요. 장기렌트 이력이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감가가 많이 됐어요. 그 중에서 더 많이 됐어요. 예상보다. 다른 동급에 있는 차량보다도 훨씬 더 많이. 원래는 스타일 이제 스페셜이라고 해서 기본형에 가까운 차량으로 원래 고객님이 이제 저랑 상의하시고 이제 했었는데, 이 차량은 스마트 트림입니다. 더군다나 사고도 없고요. 실내 엄청 깨끗하고요. 지금 뭐 정품 내비게이션, 네까지 추가된 프론트 에어컨 스마트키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뒷자리도 지금 고객님이 보시고 좀 놀라셨는데 이게 지금 잘 안 보일 거예요. 트렁크도 엄청 깨끗하지만 네, 뒷자리가 진짜 깨끗해요. 자, 지금 보시면 아예 사용감이 없어요, 뒷자리가. 그러니까 이분이 출퇴근용만 타셨던 것 같아요, 이전 차주분이. 네, 작년에 때 뽑으셔가지고 실내도 마찬가지예요. 보이시죠? 그냥 새 차 같아요. <laughs> 네, 너무너무 관리 잘했고, 뒤 앞에 타이어를 교체, 뒤에다가 앞 타이어 두 개를 스노우 타이어랑 만약 교체하려면 쓰라고 넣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타이어도 교체해드렸어요. 저는 타이어까지 주고 가신 분은 처음 봤네요.
자, 전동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시트조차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정말 흠잡을 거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자, 지금 92,000km 주행했어요. 주행거리는 지금 15년 등록 16년형 모델인데, 네, 96,000이면 적당한 주행거리라고 보면 되고요. 근데 원래는 주행거리를 좀 더 줄이고 예산을 높일까 했는데 사실은 그럴 필요가 전혀 없었어요. 예, 원래 고객님의 희망사항이 충분히 되니까요. 그리고 지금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 프론트 에어컨, 스마트 키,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키도 지금 보시면 두 개 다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깨끗하게 해요. 그리고 비흡연 차량이고요. 지금 필러도 이렇게 깨끗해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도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아주 상태 좋고요. 네, 매뉴얼까지도 여기 다 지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이고, 여기 잠시만요. 이거는 네, 이전 차주의 등록증가 이건데 제가 모르고 안 뺐네요. 자, 이렇게 매뉴얼까지 다 등록되어 있고요. 들어가 있고요. 아싸. 주행 성능은 네, 두말할 필요 없고요. 엄청 부드럽고 잘 나갑니다. 그리고 엔진 미션 보증기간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뭐 신경 쓰실 건 없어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 예산 내에서 보증기간도 남아있고 상태가 가장 최적인 차량을 골라드리고 싶었는데 네, 다행히 골라드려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잘 타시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이전에 구매하셨던 차량이 네, 그분이 좀 못됐던 것 같아요. 에어백 불도 들어와 있고 사고도 있는 걸 뭐 하우스가 왼쪽 하우스까지 다 나간 차를 갖다가 무사고 차라고 팔고, 그분 좀 반성하셨으면 좋겠고, 아무튼 우리 고객님은 네, 이제는 잘 사셨으니까 네, 하여튼 잘 타시고, 타시던 차량도 그 폐차를 해야 될 상황이었는데 제가 수출로 네, 보내드려서 두 배 값 이상을 네, 받아들여서 잘 보내드렸습니다. 되게 좋아하셨어요, 고객님이. <laughs> 자, 이상 영상 마칠 거고요. 늘 안전운전 하시고 항상 행복하십시오. 그리고 이 멀리 저만 믿고 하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지켜봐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이상 영상 마칠 거고요. 다음 또 차량 점검 하러 지금 가겠습니다. 늘 건강관리 잘하세요. 저는 못하고 맨날 이렇게 사는데 다들 건강관리 잘하십시오.